자, 오늘부터 가을이에요. 이 마을에 처음 왔을 때의 계절, 여름이 빠르게 지나갔는데 지금 여기는 저 집 근처에 있는 큰 공원에 있는 되게 수상한 곳이거든요. <laughs> 여기 가운데 달팽이가 있고 여기 와보고 싶었어. 소피와 셀카 찍기, 수색하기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엘리랑 와봤는데 세실리아가 갑자기 와가지고 뭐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막 주섬주섬 뭐 이런 걸 하고 있어. 여기다가 숨기고 있는 건지 되게 이상한 포즈로 <laughs> 뭐 숨기세요? 여기다가 뭐 수색을 하고 있는 건가? 어? 끝났어? 어? 왜 불편해하지? 부끄러워하지? 뭐 숨기고 가나 보다. 잠깐만. 수색해보자. 빌리야, 이거 뭐 숨겼나 봐. 세실리아가. 얼른 수색해보자. 근데 여기 되게 동선이 너무 길다, 나가려면. <laughs> 빌리가 무언가를 찾았습니다. 그 대신 그도 남들이 찾을 수 있도록 무언가를 숨겨야 합니다. 핀치윅의 전통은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아, 이게 여기 전통이구나. 가만 보면 뭐 선물하는 거 진짜 좋아하나 봐, 여기 마을. 여기 숨겨서도 막 주고 싶어 하고. 그래서 제가 뭘 찾았죠? 아, 시금치. 그러면은 나도 뭐 숨겨야 된다고요? 제가 만든 거 숨길까요? 이거 큰 곰 조각상. 아, 그래, 이거 숨기지 뭐. 이거 뛰어난 건데, 품질 뛰어난 건데 이거 찾는 사람 땡 잡은 거다. 이거 숨기겠습니다. 눈치 본다. 아무도 안 보지? 여기다가, 아니 근데 숨기는 거랑 찾는 거랑 너무 행동이 똑같아서 모르겠네. 그럼 이거 세실리아가 숨겨놓은 걸 수도 있겠네. 시금치. 여기 숨겼어요. 그럼 셀카를 한번 찍어야 되는 건가? 숨기고 나면은? 셀카? 아, 이렇게. <laughs> 아, 셀카를 근데 난 엘리랑 찍고 싶은데? 엘리가 이쪽을 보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시 찍자. 와, 이거 포즈가 그냥 셀카 찍기랑 좀 다르다. 어머! <laughs> 이렇게 찍자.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잘 나왔다. 이거 손가락으로 가렸을까봐 여러 장. 엘리도 수색을 해볼까? 근데 지금 세실리아가 다시 말 걸러 오고 있나봐요. 잡담하기. 아니 근데 지금 빌리가 결혼을 하면은 유산을 준다는, 막대한 유산을 준다는 전화를 받아가지고 아, 누구랑 결혼을 해야 되나, 뭐 진짜 하든 안 하든 누구랑 할지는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마을에 결혼할 만한 심이 누가 있나 좀 찾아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세실리아가 좀 유력한 후보 아니에요? 의도치 않게 자꾸 엮이고 세실리아도 자꾸 빌리한테 관심 갖는 것 같고. 아니 근데 언제 올 겁니까? 여기 동선이 너무 길어서 그러죠. 아니 근데 지금 엘리는 화장실이 급하니까 화장실 사용하라고 하고, 저 세실리아 씨 무슨 일이죠? 엘리야 집에 가 있어. 어우, 아이, 깜짝이야. 아, <laughs> 아, 오늘 짓궂은 장난의 날이라서 장난치러 오셨구나. 아, 저 세실리아 씨 웃는 거 처음 보네요. 아, 장난 좋아하세요? 장난? 혹시 아끼는 물건 있어요? 아끼는 물건?
Yes.
집에서 값비싼 거라든지 그런 거 있습니까?
Bibdo Fweb.
다이아몬드 이런 거 숨겨놓은 거 없어요?
Ah, no, Chnambo.
아이, 장난이에요. 그냥 물어봤어요.
Fenica Finabe.
장난은 즐거워. 빌리는 이 전통을 사랑하거든요. 광대 특성이 있어서.
Unga Blushu.
잠깐만. 마이클도 오고 있네? <laughs> 아니, 엘리 아직도 가고 있었어.
Freba. Wrong.
마이클도 여기 볼일 있나 봐. 아니, 그러면 제가 지금 결혼을 할지 안 할지 누구랑 할지 이런 거 전혀 모르는 상태니까 가능성이라도 열어두기 위해서 로맨스 그런 거 작업은 걸어볼 수 있잖아요. 작업용 멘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냥 아무튼 할 수 있잖아요. 한번 물어보자. 아, 맞다. 근데 마이클이랑 데이트한 적 있다고 한 것 같은데 그 스토리상? 저 작업하고 있는데요. 아, 근데 마이클 씨는 별로 신경을 안 쓰네요. 헉, 바로 유혹적 됐다, 세실리아 씨.
Shina Z.
뭔가 하트 그런 게 올라가긴 했는데 아직 분홍 짝대기는 안 생겼고요.
Yindupta. Wakdistabe.
아, 저 근데 마이클 씨한테 볼 일 있어요. 저 베리 거래하기. 제가 지금 라즈베리가 필요하거든요. 저 블루베리 많은데 하나만 바꿔주세요.
Arpasab Esinoi Florib.
저 바에서 그거 심부름 그거 해야 돼요.
Tibanahu Smay.
마이클 씨, 저 잠시 저 좀 봐요. 저 좀. 저 라즈베리 하나만 주세요.
Emka Floof?
아, 근데 이 둘이 뭔가 썸을 탔었다고 했거든요. 지금 되게 사이가 그냥 그런가 봐. 아, 그거 저 있죠, 있죠. 당장 달려오시네.
Sul Sul. Ah, Sul.
우와, 악수해.
Dag Dag.
거래를 하는 거라 그런가 봐. 아, 됐다. 라즈베리. 저 그러면 블루베리, 라즈베리, 초코베리 다 있습니다. 이제 바에 가서 갖다 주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엘리는 아직도 집에 가고 있어. 화장실 싸겠어, 싸겠어. <laughs> 동선이 너무 길어서. 어머, 토끼다, 토끼. 근데 지금 얘 우리 집에 오고 있는 건가? 라시다? 뒷담화 좋아하는 왓슨네 라시다가 우리 집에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안 그래도 오늘 얘네 집에 한번 가보려고 했거든요. 거기 엘리 또래 어린이들도 있는 것 같고 얘네랑 좀 더 친해져서 가십도 들을 겸. 어머! 여기에서 나왔어! 토끼가 땅 파고 나왔어! 너무 귀여워. 얘는 또 조금 갈색이야. 너무 귀엽다. 라시다 씨. 우리 집까지 웬일이에요? 좀 이따가 놀러 가도 되나요? 엘리 데리고?
Ah, Monil.
아, 놀러 오세요. 그럼 집에 가 계세요. 제가 놀러 갈 테니까. 토끼가 또 나와. <laughs> 토끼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우리 아리는 밥은 많은 것 같고 달걀을 혹시 낳나? 달걀 모으기 있는데? 수집할 준비가 된 달걀이 3개라고 뜨는데요? 달걀이 있나봐. 달걀 모으기.
달걀 났어, 아리야? 넌 어제 그저께까진가 어제까진가 분명 병아리였는데 이렇게 금방 낳을 수 있는 거였어? 어떡해. 어디 있어? 달걀이다. 헉! 왜 이렇게 많이 났어? 달걀 수집. 빌리가 닭장에서 달걀 3개 수집했어요. 달걀 넣어놓자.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요. 냉장고에 이렇게. 안 그러면 상해. 잼도 다 넣어두고. 아, 그리고 좀 전에 찍었던 셀카도 여기 붙여놔야겠다. 셀카 엘리랑 찍은 거. 액자 추가. 아, 다크우드. 이쁘다. 화질이 좀 별로긴 한데. <laughs> 라이트우드로 바꿀까? 라이트우드. 라이트우드가 더 이쁘다. 아니, 또 감회가 새로운걸? 이게 바로 가족 사진이라는 건가? 여기 올려둘까? 너무 좋다, 여기 올려두니까. 우리가 무슨 보금자리 이럴 만한 데가 없었는데 이렇게 또 가족 사진 같은 걸 걸어놓을 보금자리가 있다니 기분이 새롭네요. 자, 우리 엘리야, 우리 저기 가자. 저 이웃집 가자, 이웃집. 너 뭐 보니? 뭐 봐? 추가 점수 과제하기. <laughs> 엘리는 지금 동네에 친구가 없어서 집에서 혼자 과제하는 게 전부거든요. 이웃집에 어린이심이 있대. 거기 가서 우리 친구 만들자. 처음으로 이웃집에 갑니다. 여기가 그 왓슨 가족이 사는 데거든요. 뒷담화 좋아하는. <laughs> 아유, 집이 왜 이렇게 커? 진짜 크다. 여기 마당이 몇 개야? 아, 여기는 축사구나. 뭐 키워 여기서? 동물 축사? 집 안에 연못도 있고. 자, 여기 있어봐 엘리야. 내가 안에 누가 있나 보고 올게. 우와, 집 진짜 좋아. 와, 식탁 너무 귀엽다. 너무 잘 꾸며져 있네. 이것도 한번 점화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집에 누구 있어요, 근데? 저 제 맘대로 여기 점화 좀 할게요. 이뻐 보여서. 여기가 진짜 밥 먹는 데구나. 와, 여기 밥 먹는 방이 따로 있구나. 이 방에서 뒤뜰로 통하기도 하고 나가면 오리도 보이고 완전 여기 고향인 사람들 같아. 근데 여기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있다! 있다 있다! 라미 라미! 뒷담화 좋아하는 왓슨 라미! 이 어린이 방도 있어요. 지금 밖에서 어린이가 한 명 뛰어왔는데 어린이 심 이름은 마이라. 저 엘리랑 한번 인사해볼래? 친밀하게? 친밀한 소개. 마이라라고. 안녕. 우리 번호 교환할래? 안녕. <laughs> 귀엽다. 나 너네 집에 처음 놀러 왔는데 구경 좀 시켜주면 안 돼? 둘이 좀 마음이 맞는 것 같아요. 얘기 좀 하라고 하고. 야, 안 돼, 빌리야, 안 돼. 안 된다고. 아니, 내가 이렇게 이게 둘이 남아있을 때 조금만 엘리로 하고 있으면 이렇게 훔쳐요. 어떡해. 아, 근데 아무도 안 봤어, 그래도. 아, 진짜 이 손버릇 어떡하지? 나도 정말 고치고 싶은데. 정말 고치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아, 우리 집엔 컴퓨터가 없어서 여기서 잠깐 쓰려고. <laughs> 지금 내가 숨어 살고 있으니까 내 자취를 인터넷에도 남겨선 안 되고. 폭죽 구입하는 게 있네? 집에서 폭죽놀이 좀 해볼까요? 또 비싸니까 작은 걸로 해봅시다. 폭죽 2개 사서 엘리랑 하겠습니다. 야, 그만해봐. 우리 지금 왓슨 라미씨랑 대화를 좀 해야겠어. 라미씨, 뭐 하세요? 이거 뭐야? 물약을 잘 만드나 보다. 스트레스 감소 물약 저 지금 필요한데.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거든요. 아니, 근데 라미씨는 그러면 배우자분이 계신 거예요? 일단 마음의 문을 다 열어놓자 이런 거니까 작업용 멘트 한번 해볼게요. 아, 반지가 있구나.
Erube.
맞다. 반지가 있으신데 왜 그러세요?
Fatamoy.
반지가 있으신데. <laughs> 엘리는 여기서 놀고 있다.
Hebeni's.
이런 거 오랜만이지. 이거 엘리 잘하는데. 어린이집 하나 더 있거든요. 왓슨 이므란. 얘랑도 인사를 하겠습니다. 근데 둘이 사이가 안 좋은가 봐. 막 싫대. 아니, 그리고 제가 여기 밭에 혹시 뭐 심어져 있는 거 있으면은 그거나 좀 따와서 우리 집에 심을까 했는데 이 집은 뭐 농사를 짓는 거야 마는 거야? 닭장도 깨끗하고 축사에 동물도 없고 아무것도 안 키우고. 아니, 집이 여기 이런 데 손을 놨나 봐 이제. 어머, 그리고 둘이 지금 또 이 뒷담화 같이 좋아하는 이 둘은 딸이랑 엄만가 보죠 그러면?
Tokibu. Fab.
아니, 아까 빌리 씨가 나한테 막 작업을 걸더라니까.
Mazel. Karaza.
맛있는 거 같이 먹자고.
Uriza.
엄마 그러지 말래.
Follaroo Berry.
엄마한테 <laughs> 그러지 말래. 소문이 빠르니까 그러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있네요. 그 소문은 너네가 제일 빠르게 내지 않니? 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또 얘네랑 더 친해져서 가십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재밌는 이야기들을 좀 해주면서 친해지겠습니다.
Say.
자, 그 사이에 어린이들은 주방에 모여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아저씨 맛있는 것 좀 주세요. 어린이 친구가 놀러 왔는데 맛있는 것 좀 주세요. 냉장고에 혹시 뭐 없을까? 열기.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다. 자, 이제 그 심부름을 완료할 겸 그리고 저녁도 먹을 겸 저녁이 너무 늦었는데 또 배가 고파요. 동네 바에 또 왔습니다. 제가 지금 그거 심부름 다 했어요. 블루베리, 라즈베리, 초코베리 요거 다 구해왔어요. 이 아저씨 언제 또 여기 왔지? <laughs> 우리랑 같이 왔나봐.
Prezu Favu.
자, 여기요.
Aww.
제가 심부름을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Oh.
믿고 맡겨주세요. 팁만 두둑히 주신다면 또 해드릴게요.
The door.
어떠신가요?
Risla Kumbar.
완료했습니다. 혹시 뭐를 또 시키셨어요?
Gibbs.
<laughs> 그게 끝이 아니었네요. 대표 음료 만드는데 또 필요한 게 있었네요. 너무 귀찮네요. 이거는 제가 안 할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엘리를 위한 미트파이 하나랑 호박 스콘 맛있겠다.
Jungi. Vero.
호박 스콘 하나.
Fumba.
요렇게 주세요. 2개 주세요.
Rap.
자, 그리고 호박파이까지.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좀 이따 먹어. 좀 이따가 가방에 넣고. 제가 여기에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얘는 뭐 하는 거지? 여기 뒤에서 따로 만났어.
어머 어머, 둘이 무슨 관계인가 봐. 되게 심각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얘는 왜 이러지? 그건 그렇고 저는 여기에서 밥을 먹어보고 싶었어요. 여기 함께 앉기. 여기가 바 뒤편에 있는 되게 시끌벅적하지 않은 곳인데 여기에서 같이 밥을 먹겠습니다. 이 동네가 보면은 식당이 따로 없거든요. 이 바가 술집 겸 식당 겸 카페 겸 그런 역할을 다 하는 곳인 것 같아. 여기 밑에 보면 요런 주방도 따로 있고 여기서 만들어 먹어도 되는 것 같고. 자, 어때? 미트파이 어때? 아니, 같이 앉아서 먹는 건 또 처음 같은데? 아, 말 걸지 마세요. 말 걸지 마세요. 우리 밥 먹어야 되니까. 오빠는 벌써 다 먹었어.
Sagalafib Balakuma Fesh.
엘리도 다 먹었네. 우리가 배고파서 너무 금방금방 먹는다, 그치? 아, 여기 뒤뜰에는 사람도 얼마 없고 너무 좋다.
Boyo.
아, 이렇게 또 찾아오시네. <laughs> 아, 아직도 우리가 이 동네 이슈입니까? 아, 엘리 노래 불러. <laughs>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오늘 장난의 날이라서 또 같이 어울려야 되나 보구나.
Maisie Grove.
좋네요.
Rubin Kisan.
자, 다음날 아침이고요. 우리 집 앞에 또 토끼가 와 있어요. 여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야채에 대해 이야기하기. 비 오네? 가을이라 이제 비가 좀 많이 올 것 같다. 토끼 안녕. 야생 토끼. 너 비 맞아도 돼? 지렁이 나올 것 같지 않니? 야채 싫어하나 봐. 야채 얘기하니까 싫어해. 엘리 학교 갔다. <laughs> 어디 갔나 했네. 엘리 학교 갔어요. 아, 얘기도 얼마 못 해보고. 와, 비 온다. 물 안 줘도 된다. <gasps> 이 버섯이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요거 그러면 수확을 해서 더 심자. 초코베리도 수확하기. 자, 버섯 수확했으니까 여기다가 추가로 심고, 초코베리가 지금 또 제철이거든요. 초코베리도 여기 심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다음 주면은 특대형 작물 대회도 있거든요. 이걸 위해서 미리 좀 심어 놓을까 봐요. 특대형 작물을. 특대형 작물 씨앗. 우리 엘리가 버섯을 좋아하고 하니까 요거 하나랑 가지 어떨까요? 가지. 요거 두 개를 한번 심어보자. 작물 심기. 여기는 버섯을 심고 여기는 가지를 심겠습니다. 품평회의 왕이 되겠어. 아니, 비가 오니까 너무 좋네. 비가 오는 날 요렇게 심는 거 너무 좋은데요? 물 안 줘도 돼. 어? 물 줘야 돼? <laughs> 물 줘야 되네. 우와, 버섯은 진짜 금방금방 자란다. 방금 심었는데 났어. 비는 오지만 물을 또 줄게요. 버섯들도 물 많이 먹고 많이 자라라. 품평에 갖다 팔게.
그래, 이거 다 키워서 품평에 갖다 팔면 되겠네. 아, 근데 이랬더니 또 배고파지네. 뭐 좀 해먹을까? 아니, 여기서 뭐 좀만 하면 배가 고파지는 것 같아. 뭐 해먹을 만한 게 없을까? 파이 한번 만들어 볼까? 연습할 겸 하나 만들어 봐야겠다. 블루베리 파이. 제가 딴 거는 다 있는데 밀가루 또는 설탕이 없거든요. 요거 배달시켜야겠다. 오늘은 비 오니까. 아, 근데 공공서비스 차단 상태에선 안 되네. <laughs> 아, 라우리한테 좀 배달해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저 우리 집 배달이 안 되네요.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네. 아, 귀찮아. 비 오는 날 집에 있어야 되는데. 자, 우선 우리 아리 밥이 여기 많이 있으니까 걱정할 게 없고, 여기 울타리 잠가놔서 얘 못 들어와요. 여우. 얘도 못 들어올 거고, 아리도 비가 와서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귀찮지만 또 나갔다 와야겠네. 정말 부지런하게 <laughs> 살아야 되네, 이 동네는. 밥 한 번을 해먹으려고 해도 재료를 사러 나와야 되네. 자, 흥정을 좀 해볼까? 좀 깎아달라고? 제가 식료품 주인분하고는 이렇게 대화를 많이 안 해봤지만 흥정해 주실 것 같거든요?
Quixaba?
왠지 해주실 것 같아.
Torque.
안 돼요?
Yarg. Zuni.
해준다, 해준다. 이거 봐. 인심이 좋으셔. 25%나 할인해준대요.
Subao.
자, 저는 지금 설탕이랑 밀가루 필요하거든요. 미리 사놓죠 뭐. 요거 두 개 사겠습니다.
Habari. Shirksa.
라울이 없어요? 라울이?
Walake.
라울이는 지금 배달 갔나 보구나. 아니, 그리고 나온 김에 또 뒷담화하는 신 봤으면 좋겠는데. 여기 누가, 라울이랑 시장님. 여기서 또 두 분이 가족회의를 했나 보다. 혹시 이거 만들어 놓고 안 드시는 거예요? 라울이가 만들었네? 한 접시 집기. 마침 배고팠는데 두 분은 이거 만들어 놓고 그냥 가시네. 잘됐다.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밀가루 괜히 샀잖아. 요거 아껴뒀다가 이제 품평의 날 만들 때 써야겠다. 아, 맛있겠다. 이거 가방에 넣을까? 요거는 빌리 소유가 아니라 가방에 넣을 순 없지만 점심 도시락으로 넣으면 요렇게 하나씩 집에 가져가서 먹으면 되지. 아, 이거 드시려고요? 아, 여기 동네 사람들이 좀 나눠 먹는 건가 보구나. 제가 그냥 다 가져가려고 했는데. <laughs> 자, 그럼 요만큼만 가져가죠 뭐. 요렇게 하면 가방에 넣을 수 있어. 요거 가져가서 엘리랑 먹어야지. 아, 이렇게 나눠 먹네. 근데 왜 저 할머니랑 시장님이 뛰어오시지? 저한테 급히 할 말이 있나? 선물 주러 오시나 보다. 이 두 분이 좀 이 마을에 <laughs> 되게 중요한 결정을 하시는 그런 분들 같아요.
Uh-huh.
아, 이거 시장님이 드시려고 하셨던 건가요?
Lerna.
제가 도시락에 다 넣어버렸는데.
Nimba
자, 아그네스가 선물을 또 줬습니다. 사랑스러운 버섯을 주셨고 우유도 주신 것 같아요. 아니, 버섯이 사랑스러운 버섯도 있어? 이거 먹으면 유혹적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거 혹시 저 연애하라고 선물해 주신 거예요, 아그네스? 아, 맞다. 그리고 시장님, 제가 또 한번 햄포드에 대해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고 싶어요. 가끔 저 상담해 주실 거죠? 저도 시장님 거 많이 상담해 드리잖아요. 근데 시장님은 우산을 안 쓰시네요. 이거 모자가 넓어서 그런가.
Forty Fatoza Bab.
와, 내가 진짜 궁금했던 왓슨 가문에 대해서 얘기해준다. 왓슨 가문은 한때는 올드 뉴 햄포드 지역 전체를 소유했었어요. 헉, 완전 부잣집이었네. 근데 지금 축사도 비어있고 밭도 아무것도 안 키우던데요? 하지만 수백 년이 흐르는 동안 조금씩 땅을 팔아왔죠. 아, 핀치 공동묘지 묘석의 절반이 왓슨 집안 조상들이라고 해도 놀랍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수백 년 동안 조금씩 땅을 팔고 이렇게 가문이 내려오는 동안 재산이 좀 축소되고 이 조상들만큼 지금의 가문은 막 그런 열정이 없는 거지. 아, 그렇군요. 왓슨 가문이 그런 사정이 있었군요. 아, 안 그래도 어제 집에 갔는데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저 또 뭐 들려주실 거 없으세요? 너무 재밌다. 처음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제가 마을에 대해서 좀 알면 알수록 되게 궁금해지네요.
Steve Charso Denoy. Flagisi.
또 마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글쎄, 핀치윅의 식료품 마트 주인에게 치즈를 선물하는 건 오래된 관행입니다. 이 근방에서는 흔히 기대하는 일이죠. 그냥 다들 그렇게 한다고요. 알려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좀 전에 식료품 마트에서 그냥 막 깎아달라고 했었는데 치즈 안 갖다 주면은 또 계속 안 깎아주겠네, 그러면? 와, 이게 너무 재밌잖아. 또 할 말 없어요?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시장님도 신나서 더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laughs> 어떤 사람들은 핀치윅의 설립자인 볼프 경에게 반려 여우가 있었다고 말하는 반면 또 어떤 이들은 그에게 반려 달팽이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어느 쪽이든 확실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다고. 하지만 달팽이 소피의 존재가 볼프경이 달팽이 파라는 긍정적 증거라고 생각하고 싶군요. 혹시 제가 그 사진 있어요? 사진 제가 그 달팽이 근처에서 사진 찍었었는데, 아, 그래서 거기 브램브루드에 달팽이 미로가 있구나. 그 왜 소피라는 달팽이가 왜 있나 했죠, 저는. 아이, 그랬구나. 되게 진지하게 듣고 있어. 와, 흥미롭다. 어떻게 제가 궁금했던 얘기만 그렇게 골라서 해주실 수가 있어요? 하나만 더 들을게요. 와, 저 시장님이랑 수다 떠는 거 너무 재밌어요. 아이, 해줄 얘기 많지, 우리 동네에. 이것 좀 받아요. 아니, <laughs> 이제 할 말이 별로 없는 건 아니죠? 그리고 우리 좋은 친구 됐어. 마을에 대해서 좀 얘기하다 보니까. 아, 식료품 배달부들에게 주는 무슨 선물 얘기도 해줬는데요. 요크셔 푸딩? 라우리가 요크셔 푸딩 좋아하나 보다. 저 그리고 음식을 뭐 주셨어요, 그러면? 미트파이 주셨네. 아, 내가 아까 바 주인한테 들었는데 엘리가 이거 맛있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니까 이거 엘리 주세요.
자, 엘리도 이제 막 학교에서 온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가지고 미트파이 줘야겠다. 아, 근데 오늘은 가십을 이야기하는 심들이 없나. 저기 세실리아 같은데? 세실리아 이 골목길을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혼자 어디 갔다 오세요? 여기 서서 뭐 하세요, 세실리아 씨? 저 시장님 잠시만요. 저 세실리아 씨한테 볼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싱글인지나 물어보자. 혹시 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애인이. 어? 어?
Dag dag.
잠깐.
Benja.
저 라울이?
Kasi.
아저씨? 아니죠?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죠? 지금 왜 셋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뻘쭘하게 있어요? 이 동네 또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건가?
So.
안녕하세요.
Dag dag.
아이, 왜 이렇게 대화를 안 하고 계세요? 아니, 이거 세실리아 씨 저기 혹시 애인 있으세요?
Sua. Misadaro.
<laughs> 대놓고 물어본다고 나는.
Oh, Dosha.
<laughs> 아, 이렇게 물어봐야지.
Wafatub.
아, 싱글이시구나. 혹시 라울이 세실리아 씨 짝사랑하는 거 아니지? 그 세실리아 씨 직업은 뭐죠?
Rabin. Waf Wamp.
Oh.
제가 리뷰 플레이할 때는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Quosebo.
세실리아는 컴퓨터 전문가들의 프리랜서 프로그래머. 와, 이 시골에서 집에서 컴퓨터로 일을 하는 프리랜서예요. 좋아하는 색깔은 뭐예요?
Meshka. Craney Bipzum.
이렇게 천천히 알아가면서.
Fambus. Naya Floof.
아니, 혹시 알아요?
Yamasani.
세실리아도 그런 조건적인 그런 결혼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지.
Turful Perpanak. Garasha Yamasani. Ah, Decormont?
내가 그 유산을 조금만 떼어준다고 한다면? 분홍색 좋아함. 아, 분홍색 좋아하시는구나. 아니, 혹시 모르잖아요. 세실리아 씨도 도시에 살다가 이 시골에 정착한 케이스라서 돈이 좀 필요할 수도 있다고. 분홍색 좋아한다고요? 분홍색이 저한테 지금 <gasps> 아니, 마침 나한테 분홍색 버섯이 있는데 이거 좀 받아봐요.
Wanna fesh, Umbus Tribud.
마침 두 갠데 좀 나눠 먹어요. 저 라우라, 너 지금 안 바빠?
Vosh Saquinario.
배달 없어? 저 분홍색 좋아하신다고 해서 제가
Zaryuza Frazu.
Aya?
분홍색 요런 상자까지 준비했잖아요.
Oh.
자, 분홍색 버섯 어떤가요? 아, 분홍색 버섯 마음에 드는데요.
Oh, Zilnoy. <laughs> Abu.
어이구, 아이고, 또 이렇게 사랑스러운 선물 줬다고 꽃까지 직접 키운 거예요?
Jeff Dume Abasani.
당신은 나의 심장, 영혼, 보물, 또한 나의 오늘, 내일, 그리고 영혼입니다. 당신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아니, 그 정도라고요? <laughs> 세실리아 씨 좀 금사빠인가? 아니, 이게 로맨스 선물을 주면 꼭 이렇게 답장을 주는데 답 선물과 함께 이렇게 메시지를 주거든요? 근데 세실리아 씨 좀 과하게 또 이렇게 사랑에 빠지신 것 같은데 어쩌지?
Wanna
Bash.
세실리아 씨. <laughs> 아니, 저 세실리아 씨 그동안 저한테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Finulis. Zephyr Gorpani.
잘 가요?
Yakula Brug.
근데 우리 살짝 분홍색 생겼어.
Playum Zaruga. Kisao.
근데 이거는 지금 빌리가 세실리아 씨한테 진짜 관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일단은 이렇게 한번 지내봐야죠.
Ah.
결혼은 아니 동네 살면서 썸도 탈 수 있고 그런 거니까. 자, 엘리야 저녁 먹자. 미트파이 시장님이 주셨어. 요거 먹자. 여기 앉아서 요거 한 입 먹어. 또 한 조각이라서. 어? 엘리도 요런 거 있네. 사랑스러운 버섯. 엘리는 그냥 이뻐서 수집한 것 같은데. 아, 왜 빌리 왜 이렇게 기분 좋아? <laughs> 한 바퀴 돌고 막. 너무 관능적이에요 지금. 저 표정 어떡할 거야 저 표정. 아니 나는 그냥 그 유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해본 것 뿐인데 자꾸 이런 기분 정말 오랜만이고 이상한데? 비를 맞는데도 즐거운데? 엘리 설거지도 잘하지. 엘리야, 오빠가 저거 갖고 왔어. 폭죽을 어제 샀는데 깜빡했어. 우리 이거 같이 해볼까? 아리가 지금 여기 밖에 내다보고 있는데 아리랑 같이 놀아줄까? 어떻게 생각해? 근데 지금 비가 와서 이거 그냥 꺼지면 어떡하지? 여기 또 갖고 놀 게 너무 없잖니. 오빠가 한번 사봤어. 자, 여기 색깔이 다르네? 상상력 자극이 얼마나 좋겠어 이게 또. 와, 비 오는데 잘 안 꺼지네. 아리는 보고 있어, 아리야? 아리도 심심할까봐. 아리 어디 갔니? 아이, 꺼졌네. 비가 와서 금방 꺼지나 봐. 재밌었지 그래도. 야, 근데 비 오니까 또 여기 또 느낌이 있네. 항상 화창한 날씨만 좋은 줄 알았다가 비 오니까 진짜 앞이 너무 안 보이네. 저 진짜 까마득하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우리 여기 숨어 살기 너무 좋다, 그지?
Oh, Malb Simnush.
Oh, <laughs> Shishubde, Arbanoi, Dufka, Yishla.
Longcast Agonal. Ugh. Rubin Kasana. Close but Yaril. Bosh.